소싱 제로 신발 건조기 DSHJ-S1904는 장마철과 여름철에 필수적인 제품입니다. 360도 열풍으로 신발 안쪽까지 빠르고 균일하게 건조시켜 냄새 걱정을 덜어줍니다. 자동 온도 조절과 타이머 기능으로 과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초경량 265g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여행 시에도 휴대가 간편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신발에 활용 가능합니다. 구매자들은 신세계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며 특히 냄새 걱정이 줄어들고 신발이 보송보송해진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장마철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